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은 도시개발법 실시계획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2-30번입니다. 자, 실시계획은 공사계획이죠. 요 실시계획은 누가 작성하냐 그러니까 도시개발법에서 시행자가 작성합니다. 이때 도면, 자금, 기간이 첨부돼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도자기가 첨부돼야 됩니다. 도면, 자금, 기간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실시계획은 이렇게 지구단위 계획을 포함해야 되고요. 요 실시계획은 상위계획인 개발계획에 뭐 해야 된다? 부합해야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부합, 적합해야 된다. 이런 관계 설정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개발사업의 실시계획에는 뭐가? 지구단위 계획이 포함되어야 한다. 그랬죠? 실시계획은 지구단위 포함됩니다. 실시계획은 뭐가 포함돼요? 지구단위 계획. 두 번째, 시행자가 작성합니다. 시행자 작성이 뭐죠? 실시계획이죠. 거기에는 뭐가 포함된다? 지구단위 계획. 똑같은 문제가 이렇게 문장만 좀 바꿔서 개발계획이 아니에요. 이건 여기 하려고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구단위 계획은 실시계획 내용이지 개발계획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3번에 지정권자가 실시계획을 작성하나 인가할 때, 자, 시도지사가 지정권자이면 지정권자가 시도지사이면은 누구의 의견을 청취해야 되니까 하급자, 시장, 군수, 구청장의 의견을 청취해야 되고, 지정권자가 국토교통부 장관일 때는 하급자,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 자, 실시계획을 작성하나 인가하는 경우에 시도지사가 지정권자이면 시장, 군수, 구청장의 의견을 들어야 되고, <clears throat> 지정권자인 국토교통부 장관이 실시 작성했으면 동생, 시도지사, 대도시, 시장의 의견을 청취해라. 이렇게 됐습니다. 지정권자가 시행자가 아닌 경우, 자, 시행자가 지정권자가 아니죠. 시행자는 작성된 실시계획에 대해서 누구한테 인가를 받아요? 지정권자의 인가를 받습니다. 이미 문장 힌트가 다 있죠. 지정권자가 시행자가 아니더라. 그럼 다른 시행자는 누구한테 인가받아라? 지정권자. 왜? 자기는 자기한테 인가를 받지 아니하니까 지정권자가 아닌 경우 우리는 시행자가 어떤 지정권자의 인가를 받습니다. 인가받은 실시계획 중 사업 면적의 100분의 10 범위에서, 자, 증가나 감소가 있는데 감소는 경미고 면적 10% 감소죠. 증가는 안 경미잖아요. 인가를 받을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그럼 이건 뭐죠? 경미한 거죠.
자, 7번 지정권자가 아닌 시행자가 실시계획 인가를 받을 때 사업비 돈은 자, 증액, 감액 전부 경매예요. 그래서 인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 그랬어요. 근데 자, 몇 프로죠? 10% 범위 증액, 감액입니다. 증감 다 되는데 몇 프로 범위요? 10% 범위 증감. 사업비의 10% 범위의 증감. 그럼 인가를 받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8번에 고시된 실시계획 내용 중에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도시군 관리계로 결정한 사항이 종전에 도시군관리로 결정된 사항 중 고시된 내용에 저촉이 되더라. 그러니까 실시계획 내용이 국토계획법에 도시군 관리계로 결정한 사항이 종전 도시관리로 결정된 사항 중 고시된 내용에 뭐요? 저촉. 그러니까 관리계획 내용이 있고 실시계획 고시된 내용이 있는데 서로 충돌이 발생하더라. 도시군 관리계로 결정할 사항이, 관리계로 결정할 사항이 종전에 도시군관리로 결정된 사항 중 무엇과 요 고시된 내용과 서로 저촉 충돌이 발생했어요. 그럴 때는 자, 고시된 내용으로 변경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된 거죠. 고시란 실시계획 내용인데 이게 관리계로 결정해야 할 사항이에요. 근데 종전 도시군 관리계획 내용과 실시계획 내용 사이에 충돌이 발생해요. 실시계획 고시가 있으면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된 것으로 보는 게 아니고, 실시계획 고시가 있으면 그 충돌이 발생했을 때는 고시된 내용으로 변경된 것으로 본다라고 되어 있던 거. 관리계획 우선할 수 없는 거죠. 왜? 실시계획 고시한 내용이 여기에 신법, 종전 도시관리 내용이 구법, 신법과 구법이 충돌하면 신법이 우선하는 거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본다 의제가 되잖아요. 의제가 되면은, 의제가 나오면 다음 대사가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는 거예요. 의제가 되면 뭐라고요? 협의. 협의하면 의견 제시 며칠? 20일. 개발행위 허가, 도시개발법, 개발자 나오면요, 협의 시 의견 제시 기간이 20일. 의제되면 협의, 협의 시 의견 제시 기간은 20일. 이렇게 처리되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시계획도 문제가 의외로 자주 반복되는 문제입니다. 정확하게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